관련 용어에 대한 정의입니다. 처리라는 용어가 자주 나왔었는데요. 처리는 개인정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수집 생성부터 연계, 연동, 기록, 정정, 복구, 공개, 파기 등 다양한 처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처리는 정의에서 규정한 행위 이외에 그 밖에 이와 유사한 모든 행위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그 밖에 이와 유사한 모든 행위는 개인정보의 전송, 전달, 이전, 열람, 조회, 수정, 보완, 삭제, 공개, 공유, 보전, 파쇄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사람이 처리하고 있는 개인정보를 단순하게 전달하거나 전송만 하는 행위는, 예를 들어 우편배달 사업자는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확인하거나 처리하지 않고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거나 전송하는 일만 담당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 해당 행위는 개인정보 처리로 볼 수 없습니다. 정보 주체에 대한 정의입니다. 정보에 의해서 식별되는 사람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라는 사람이 휴지를 구매하기 위해 쿠땡이라는 모바일 앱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휴지에 대한 금액을 결제했다면 이때 휴지를 결제한 홍길동이 정보 주체가 됩니다. 개인정보 처리자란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하기 위해 스스로 또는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공공기관, 법인, 단체, 개인 사업자를 말합니다. 공공기관의 개인정보 처리자는 업무를 목적으로 개인정보 파일을 운영하는 헌법기관, 중앙행정기관, 지방자치단체 등을 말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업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업무는 일종의 일이나 사무 또는 사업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보수를 받는지 이익을 추구하는지 여부와는 무관하고 단 한 번이라도 계속적으로 하는 의사가 있다면 업무로 간주됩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친분을 위해서 휴대폰의 연락처나 이메일 주소를 저장하는 행위는 업무 목적이 아닙니다. 이것은 직업이나 사회적 지위에 기반한 활동이 아니기 때문에 개인정보 처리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지인들에게 약속 장소를 알리기 위해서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수집하거나 결혼식을 알리기 위해 청첩장을 보내는 행위도 직업이나 사회적 지위를 기반하는 업무가 아닙니다. 개인정보 해당 여부에 대한 퀴즈를 풀어볼게요. 오엑스 퀴즈는 총 열 개 문제로 되어 있습니다. 잠깐 시간을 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모두 O고요. 십 번만 X입니다. 사망자 정보는 개인정보가 아니지만 유족과의 관계를 알 수 있는 사망자의 정보는 유족의 개인정보에 해당됩니다. 이 번 고가의 컴퓨터를 이용해서 결합한 정보는 너무 많은 비용이 소요되기 때문에 개인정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삼 번 법인의 대표자 임원, 업무 담당자의 이름, 주민등록번호, 자택주소 등은 각자의 개인정보에 해당이 됩니다. 사 번 개인사업자의 상호명, 사업장 주소, 전화번호, 사업자 등록번호는 사 번 개인사업자의 상호명, 사업장 주소, 사업자 등록번호, 납세액 등은 사업체 운영에 관련된 정보로서 원칙적으로 개인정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오 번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온라인에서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얼굴이나 신분증으로 사람을 알아낼 수 있지만 온라인에서는 그런 것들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에서 사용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개인을 나타내는 정보로 볼 수 있어 개인정보에 해당이 됩니다. 육 번 이메일 주소는 다른 정보와 함께 사용이 되면 개인을 알아볼 수 있어서 개인정보에 해당이 됩니다. 칠 번 자동차 등록번호는 자동차 등록 원부 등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해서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정보이기 때문에 개인정보에 해당이 됩니다. 팔 번 아이엠이아이 유심 일련 번호는 다른 정보와 쉽게 결합해서 개인이 식별될 가능성이 크다면 개인정보에 해당이 됩니다. 구 번 S대학의 졸업생 취업률은 특정 개인에 관한 정보가 아니고 통계적으로 변환된 정보이기 때문에 개인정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십 번 다른 정보 없이 생년월일 정보만 있는 것은 같은 날에 태어난 사람이 여러 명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른 정보 없이 생년월일 그 자체만으로는 개인을 알아볼 수 없기 때문에 개인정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개인정보의 정의와 개인정보 유형에 대해 잘 아셔야 돼요. 그래야 회사에서 수집한 정보가 개인정보인지 분류를 할 수 있고 개인정보라고 판단이 되면 해당 개인정보에 대한 보안 대책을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개인정보 유형에는 총 열여섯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개인정보의 유형과 항목을 매핑해서 읽어보세요. 개인정보의 유형은 일반 정보, 가족정보, 교육 및 훈련정보, 병역정보, 부동산 정보, 소득정보, 기타 수익정보, 신용정보, 고용정보, 법적정보, 의료정보, 조직정보, 통신정보, 위치정보, 신체정보, 습관 및 취미정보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반 정보는 이름, 주민등록번호, 주소, 전화번호, 생년월일, 출생지, 본적, 성별, 국적을 의미합니다. 가족정보는 가족 구성원들의 이름, 출생지, 생년월일, 주민등록번호, 직업, 전화번호를 말합니다. 교육 및 훈련 정보는 학교 출석사항, 최종 학력, 성적, 기술 자격증과 전문 면허증, 이수한 훈련 프로그램, 동아리 활동, 상벌 사항이 포함됩니다. 병역 정보에는 군번 및 계급, 제대 유형, 주특기, 근무부대 정보를 포함합니다. 법적 정보에는 전과기록, 자동차 교통위반 기록, 이용기록, 구속기록, 납세 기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용정보에는 현재 고용주, 회사 주소, 상급자의 이름, 직무수행 평가 기록, 훈련 기록, 출석 기록, 상벌 기록, 성격 테스트 결과, 직무 태도 정보를 포함합니다. 부동산 정보에는 소유주택, 자동차, 토지, 기타 소유 차량, 상점 및 건물 등이 있고요. 소득 정보에는 현재 봉금액, 봉급 경력, 보너스, 이자 소득, 사업소득이 있습니다. 기타 수익 정보에는 건강보험, 생명보험 등 가입 현황과 회사의 판공비, 판매비와 광고비, 투자 프로그램, 퇴직 프로그램, 휴가, 병가가 기타 수익 정보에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특이한 것은 휴가 및 병가가 기타 수익 정보에 들어가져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용정보에는 대부 잔액 및 지불 상황, 저당, 신용카드, 지불 연기 및 미납 수, 임금 압류 통보에 대한 기록이 신용정보에 포함됩니다. 의료정보는 가족 병력 기록, 과거의 의료기록, 정신질환 기록, 신체장애, 혈액형, 아이큐, 약물 테스트 등 각종 신체 테스트 정보를 포함합니다. 신체 정보는 지문, 홍채, 디엔에이, 신장, 가슴둘레 등 정보를 포함합니다.
내면의 비밀 정보에는 사상, 신조, 종교, 가치관, 정당, 노조 가입 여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호, 성향 정보에는 비디오, 도서 대여 기록, 잡지, 구독 정보, 구매 내역, 웹사이트 검색 내역을 포함합니다. 통신 정보에는 이메일, 전화통화 내용, 로그 파일, 쿠키를 포함합니다. 위치 정보에는 지피에스, 개인의 위치 정보, 습관 및 취미 정보에는 흡연, 음주량, 여가활동, 비디오 대여 기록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볼 때 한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꼭 매핑을 해서 읽어보시고요. 여기서 좀 헷갈렸던 것들은 기타 수익 정보에 특이하게 휴가 병가가 들어가져 있다. 기타 수익 정보에 휴가 병가가 포함이 되어 있다. 그리고 신용정보에는 여기에 기재된 내용 외에 제가 교재에 좀 더 상세하게 내용을 기재해 놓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의료정보, 신체정보에 각각 어떤 정보가 속하는지 읽어보세요. 통신정보에는 이메일 이런 정보들이 포함이 되고 있다. 그리고 위치정보도 잘 기억을 해주세요. 개인정보는 이용자가 서비스에 회원가입하거나 등록할 때 사업자에게 제공하는 정보뿐만 아니라 이용자가 서비스를 이용하는 동안에 생성되는 로그 기록이나 구매 내역, 통화 내역도 개인정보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개인정보 유형에 대해 살펴봤습니다.